4개월에서 한 7개월 된 계량종 염소들 12마리입니다. 11마리가 새끼고 한 마리는 새끼 한 번 난 거, 옆칸에서 왕따 당해가지고 젖뛰고서나 이쪽으로 옮긴 지 한 달 됐습니다. 지금 어린 놈들이 한 4개월 되고 큰 놈들은 한 대략 7개월 좀 넘은 것 같습니다. 작년 11월, 12월, 그럼 12월생은 11월생, 12월생 한 많이 된 건 8개월 돼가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. 이 염소들 12마리 암놈들 일괄 분양할 예정입니다. 이놈이 새끼 한번 봄에 나와가지고 젖뛰어가지고 지금 한 달 반 된 거 여기서 왕따 당해갖고 죽다 살아난 염소입니다. 이게 새끼 칸에다 넣어가지고 새끼에서 지금 새끼 칸에서 대장 노릇하고 있습니다. 계량종 염소들 이번에 분양할 염소입니다. 보호 염소들은 지금 순놈 빼고 암놈은 전부 다 분양 완료돼 가지고 지금 암놈 열댓 마리 남았는데 이거 오늘 계약금 넣고 충북 고원에서 와서 일괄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암놈들 순놈만 한 20마리, 보호는 갈색 한 10마리, 그리고 투톤 한 열댓 마리, 이제 순놈만 남을 것 같습니다. 가지고 원하면. 예, 이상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주세요. 이건 마리당 60만원, 분양가 60만원 예정입니다. 일괄하면 조절 조금만 DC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